안녕하세요. 안전보건공단 충북 북부지사장 강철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일터에선 하루에 2명꼴로 노동자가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삶의 터전인 일터에서 노동자의 목숨을 뺏는 산업재해를 근절하기 위해 정부는 추락 등 5대 중대재해와 폭염 분야의 12대 안전수칙을 집중 점검하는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생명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전한 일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함께 해주십시오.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 충주지청과 안전보건공단 충북북부지사가 함께합니다.
예! 공감교육의 미래 충북! 동행교육의 미래 충북! 교육의 미래 충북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예! 배움의 힘을 길러 충북! 마음의 꿈을 키워 충북! 모두의 성장을 위한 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충북교육이 교육의 미래가 된다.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코로나19가 다시 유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확진자 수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특히 고위험군을 중심으로 중증 환자도 늘고 있는데요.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올해 코로나19 누적 입원 환자는 36주차 기준 5,300여 명으로 지난 10주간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가 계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환자 중 65세 이상이 60.6%를 차지하고 있어서 고위험군의 주의가 절실해 보이는데요. 질병관리청은 이번 유행이 9월 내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로나19가 일반적인 감기 정도로 인식되고 있습니다만 고위험군에게는 여전히 가벼운 감기가 아닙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 개인위생 관리도 필요해 보이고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월 15일 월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오늘 CCBB에서는 오송참사 추모조형물 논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사람관장에서는 충주고구려 천문과학관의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 프로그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과 내일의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기상지청 이은재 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9도에서 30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밤부터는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오전부터 저녁 사이에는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며 늦은 밤부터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9도에서 21도, 낮 최고기온은 28도에서 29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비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아침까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22.2도, 습도는 94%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뉴스의 이면을 들여다봅니다. 뉴스를 바라보는 눈이 높아집니다. 시시비비.
네, 시시비비 시간입니다. 미디어태희의 안태희 국장과 이야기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충북도 의회가 시끄럽네요.
네, 그렇습니다. 도의회가 본회의를 방해한 충북의 한 체육단체장 고발은 하지 않고 오송참사 추모 조형물 예산은 상임위에 이어서 예결에서도 전액 삭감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북도의회가 최근에요, 이 청사 2층 이상에 위치한 사무실과 회의장을 출입하려면 그 사전 등록을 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지난 3일에 본회의장 방청석에서 고함을 지르고 의사진행을 방해한 윤현우 충북회장, 체육회장 이 사태 이후에 내려진 조치거든요.
네.
근데 윤현우 회장이 김영환 지사에게 500만 원을 전달한 혐의로 좀 수사를 받고 있는데, 그 윤 회장이 방청석에서 이와 관련된 질의응답 시간에 그걸 치면서 이제 방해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윤 회장에 대해서는 고발 조치도 하지 않고 출입만 이렇게 제한하는 조치를 해서 지금 상당히 반발이 커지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본회의를 방해한 한 단체장에 대해서는 고발을 하지 않아서 일단 논란이 되고 있고, 또 오송 참사 추모 조형물 예산을 또 전액 삭감한 부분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논란이죠.
네, 그 도의회 건설소방위원회가 지난 8일에 추모조형물 설치 예산 5천만 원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추모조형물을 도청에 설치하는 거는 충북도랑 유가족이 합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나섰는데, 예를 들어 공론화가 부족했다느니, 단순한 조형물이어서는 안 된다느니, 유가족이 원하는 방향으로 설치하라는 이런 얘기들은 그 무책임한 책임 회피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충북도도 뭐 예산 삭감을 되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예결위에서마저 전부 삭감이 되면서 여기 이 또한 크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유가족과 이미 합의가 있었음에도 공론화 부족 등을 이유로 삭감이 결정됐다. 그 예산 삭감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
근데 예산 삭감 과정은 도의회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주도했고요.
예.
소수인 민주당 의원들도 여기에 동조 또는 방조한 것으로 이제 드러났습니다. 예결위에서는 5천만 원이 삭감돼서 올라왔기 때문에 부활을 하자는 내용이 있어서 그에 대해 투표를 했거든요. 근데 12명 중 반대 8명, 찬성 4명으로 그냥 삭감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앞서 건설소방위원회에서는 전원합의로 삭감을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결위나 건소위 모두 국민의힘이 다수입니다만 민주당이 두세 명씩 이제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은 건설소방위원회에서도 2명이 크게 반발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건설소방위원회에서 삭감을 결정한 이후에도 별다른 얘기가 없었고, 그다음에 이제 예결위에서는 4명이 이제 부활을 찬성을 했는데 민주당 의원이 3명이거든요. 3명이 다 부활을 찬성했겠나 이거에 대한 의문도 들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 의원 2명이 예산 부활에 찬성했다라고 하는 이제 소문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 의원들은 뭐 자기들은 삭감하는데 반대했고 국민의힘이 주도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민주당도 좀 동조나 방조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송참사 시민대책위원회가 도의회 이번 결정을 기억하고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산 삭감에 대해서 일단 판단이 타당한지 논의가 함께 필요해 보이는데, 그런데 현재 오송 참사에 대한 국정조사도 함께 진행되고 있지 않나요?
네, 며칠 전에 기간 보고했고요. 오늘은 오송 궁평 2 지하차도에 대한 국정조사 참사 현장 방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시부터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도청으로 이동을 해서 김영환 지사와 도청 관계자, 공무원들 대상으로 한 30분간 질의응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국정조사에서 가장 큰 이유는 제방이 절개돼서 물이 넘친 것도 있지만 그 제방이 절개된다고 하는 신고를 받았음에도 차량 통행을 막거나 이런 걸 조치를 하지 않은 충북도 거기에 책임자인 김영환 지사는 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지 않았냐, 이런 것들을 여당 중심으로 강력하게 지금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또 행안위는 유가족들과도 만날 계획이죠.
네, 11시부터 한 30분간 이제 만날 예정인데요. 그래서 유가족 또 피해자들의 건의사항을 이제 듣는 얘기인데, 여기서도 좀 아까 얘기했던 오송 참사 추모 조형물 건립 논의 이런 얘기가 좀 오갈 것 같습니다. 행정안전위원회는 오는 23일 청문회를 하고요. 25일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면서 오송 참사 국정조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오송참사 추모조형물 예산 삭감 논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디어태희의 안태희 국장과 이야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유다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충주에서 9월 한 달 동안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어떤 행사인가요?
네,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에서 청소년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밤하늘 별자리를 직접 배우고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자신만의 별을 찾아 수호성으로 지정해보는 체험인데요. 단순히 별을 보는데 그치지 않고 직접 사진을 찍는 방법까지 배울 수 있다 보니 청소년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요즘에 밤하늘 보면 별이 굉장히 많잖아요. 별에 또 관심이 많은 청소년들에게는 너무 좋은 행사가 될 것 같네요.
그렇죠. 특히 나사가 촬영한 별 사진이 담긴 인증서도 제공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체험은 충북과학문화거점센터에서 진행하는 2025 디지털 미래과학기술 배움터 프로그램 지원을 받아 무료로 진행됩니다. 이어서 이태영 관장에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는 일단 참여자분들이 천문대에 오셔가지고 별자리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요. 직접 스마트폰에다가 앱을 깔으셔서 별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듣게 됩니다. 그러시면 누구나가 여행을 다니시거나 자기 집에서 밤하늘의 별자리가 어디 있을까, 어떻게 찾을까, 그걸 갖다가 이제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사진을 찍고 싶으시죠. 요즘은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밤하늘 별자리를 직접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리시고요.
저희가 스마트폰과 삼각대에 연결해가지고 자기 원하는 별자리를 찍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소개해드리게 되겠습니다. 누구나 밤하늘의 별자리가 어떻고 거기에 대해서 직접 설명도 들으시고 직접 찾으시고 그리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다 천문대에서 가르쳐드리는 겁니다.
네, 행사 이름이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잖아요. 수호성이라는 말이 조금 특별하게 들리거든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건가요?
네, 나만의 수호성이라는 의미는 밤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 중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자신의 별을 지정해 간직한다면 조금 더 밤하늘과 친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붙인 이름인데요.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에서는 자신의 별을 만들고 그 별을 길들이다 보면 밤하늘과 친해지고 또 누구보다 하늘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번 체험을 마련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체험 어떤 분들이 참여하면 좋을까요?
네, 행사에 참여한 학생과 가족들은 1시간 동안 강의실과 천체투영실에서 별자리에 대한 설명을 듣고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한 별자리 찾는 방법, 스마트폰을 이용한 별자리 촬영 방법 등을 교육받게 됩니다. 또 관측실에서 실제로 망원경으로 밤하늘을 관측하고 별자리를 찾는 실습도 하게 되니까요. 별자리에 대해 공부하고 싶은 분들 누구나 자유롭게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태영 관장에게 들어보시죠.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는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고학년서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천문대에 거리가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같이 참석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밤하늘의 별을 자신의 수호성으로 만들어서 하늘과 친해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별자리 좀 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는 일단은 9월 한 달 동안 진행을 해보고 있고요. 좀 더 신청자가 많으면 10월 달에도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려면 충주고구려 천문과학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거나 충주고구려 천문과학관 검색하셔가지고 거기 신청란이 있어요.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어려우시면 전화로 충주 043-842-3247 전화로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20분 이상의 단체일 경우에는 학교나 학원, 여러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도 20분 이상이 단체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 설명도 해드리고 가르쳐드리는 그런 출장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단순히 별을 관찰하는 그 체험을 넘어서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밤하늘 별자리와 친숙해지고 과학적 호기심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강연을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별을 찾고 나만의 별을 지정하며 또 수호성 인증서까지 받을 수 있어서 참여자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될 텐데요.
행사에 방문하기 전에 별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별도의 책을 읽거나 인터넷을 통해 별을 고르는 시간을 갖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방문 후에 별에 대해 공부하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천문과학관에서 별자리 책을 일주일 이상 대여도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천문과학관에서 9월 한 달 동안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나만의 별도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태영 관장이 전하는 말도 들어보시죠.
우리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밤하늘의 별과 좀 친해지고 싶어도 친해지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밤하늘 별과 좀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요. 그리고 또 나만의 수호성을 찾게 된다면 그만큼 또 밤하늘과 친숙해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밤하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 속의 하나거든요. 우리가 이제 낯선 곳에 가면 좀 길을 찾기 힘들기도 하고 좀 이렇게 당황하게 되잖아요. 밤하늘의 별을 알게 된다면, 별자리를 알게 된다면 전 세계 어딜 가드나 이 밤하늘이 굉장히 익숙하고 밤 시간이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좀 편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이제 글로벌하게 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밤하늘의 별들과 익숙해지는 그런 연습도 나만의 수호성 찾기를 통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들이 밤하늘의 별을 통해서 좋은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에서 열리고 있는 나만의 수호성 만들기 행사 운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유다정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화제가 됐던 스포츠 소식을 정리하고 주목할 만한 경기를 살펴봅니다. 스포츠 전문 작가 이유미 씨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축구 대표팀의 미국 원정 평가전에서 두 골을 넣으면서 맹활약했던 손흥민 선수가 소속팀에서도 복귀해서 또 골을 넣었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미국 원정 평가전 미국과 멕시코와의 경기에서 1승 1무를 거두고 이제 선수들은 자신의 소속팀으로 돌아가서 각자의 리그에 이제 돌입한 복귀를 한 그런 상태인데요.
네.
미국 프로축구 LAFC의 손흥민 선수도 소속팀에 복귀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곧바로 골을 터뜨렸습니다. 새너제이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을 해서 경기 시작 52초 만에 스몰라코우의 패스를 원터치 슈팅으로 마무리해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 LAFC 이 소속팀에서 득점을 한 것은 지난달 24일 댈러스전 프리킥골에 이어서 두 번째고요. 필드골은 이번이 미국 진출 후 처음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후반 35분까지 80분을 소화를 했고요. 손흥민이 교체가 되고 나니까 경기장을 찾은 한국 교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면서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팀도 4대1 승리를 했는데 이날 경기장에는 공식 관중이 5만 978명이 집계되면서 새너제이 홈 경기 최다 관중으로 기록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이야기도 해볼게요. 11월 A매치 일정도 발표했죠.
네, 대표팀이 10월에는 브라질과 파라과이, 남미의 강호들을 불러들여서 홈팬들 앞에서 두 차례 평가를 치르는 게 이미 확정이 돼 있고 제가 이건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렸었는데요. 11월 A매치 상대도 한 팀은 결정이 됐습니다.
네.
오는 11월 14일 볼리비아와 국내에서 평가전을 치르는데 볼리비아는 9월 A매치에서 브라질을 1대0으로 꺾는 이변을 연출하면서 북중미 월드컵 대륙간 플레이오프 진출 티켓을 따냈습니다. 지금 남미 지역은 월드컵 출전국이 모두 결정이 됐고 이 플레이오프 진출팀이 볼리비아로 결정이 된 그런 상태거든요. 피파 랭킹이 78위로 우리나라보다는 낮지만 이 남미 복병으로 불리면서 언제든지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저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월드컵을 대비한 평가전 상대로는 괜찮은 선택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A매치 기간에 통상 두 경기를 치르는 점을 감안하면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을 뿐 11월 두 번째 상대도 남미 혹은 아프리카의 강호가 초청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라서 연이어 강호들을 만나는 일정이 월드컵 대표팀에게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10월에는 브라질과 파라과이고요. 11월에는 브라질을 무려 1대 0으로 꺾은 볼리비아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축구팬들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그런가 하면 프로야구, 가을야구 경쟁 판도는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변했나요?
다시 선두 경쟁의 불씨를 되살리고 있는 한화. 하지만 어제 키움에게 10대 13으로 패하고 선두 LG는 기아에게 14대 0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키움에게 발목이 잡힌 한화가 연승 기록을 3경기에서 더 늘리지 못하고 선두 LG와의 격차는 다시 3.5경기 차로 벌어졌는데요. 한화의 토종 에이스 문동주 선수가 3과 3분의 1이닝 동안 9피안타 8실점으로 무너진 게 좀 아쉽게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LG는 지난 9일 고척 키움전에서 크게 흔들렸던 톨허스트가 한 경기 만에 다시 에이스의 모습을 찾고 시즌 5승째를 쌓았다는 점도 눈길을 모았고요. 부상과 재활로 4개월 만에 돌아온 홍창기 선수가 13일 복귀전은 대타로 안타, 어제는 쐐기 희생플라이를 터뜨린 장면도 LG 팬들에게는 우승에 대한 기대감을 더 크게 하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또 어제 NC가 두산을 6대0으로 누르고 가을 야구를 향한 희망을 살렸고요. 삼성이 KT에 6대2로 승리하면서 현재 순위는 1위 LG, 말씀드린 대로 3.5경기 차로 한화가 2위, 3위는 SSG, 여기까지는 좀 안정권이 아닐까 싶고요.
네.
4위는 3위에 1.5경기로 뒤진 KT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KT의 한 경기 차 5위, 롯데가 삼성의 반 경기 차 6위, 롯데의 한 경기 차로 NC가 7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기아가 5위권에 지금 3경기 차로 밀리면서 가을 야구에서 슬슬 좀 멀어지는 분위기고요. 그 뒤로 두산과 키움이 9, 10위를 기록 중입니다.
예, 중위권의 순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앞으로 좀 순위 경쟁이 어떻게 될지 지켜보죠.
네. 네.
자, 그리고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있었죠.
광주 세계 양궁 선수권대회에서 29살의 대표팀 맏언니 강채영 선수가 여자 개인전 금메달을 따내면서 대회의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을 했습니다. 강채영 선수가 2021년 도쿄올림픽 단체전 금메달 멤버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강채영 선수와 함께 올림픽 3관왕 안산이나 임시현 선수와 함께 출전을 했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덜 주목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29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세계선수권 개인전 재패를 하기도 했는데 여자 개인전은 동메달을 건 안산 선수까지 우리나라 선수 2명이 함께 시상대에 섰는데요. 남자 단체전에 이어서 두 번째 금메달을 수확한 리커브 대표팀은 남자 개인전에서는 김제덕 선수가 처음으로 동메달을 획득하면서 또 메이저 대회 개인전에서 첫 메달을 따는 등 이번 대회 모든 종목에서 메달을 따면서 안방에서 열린 세계선수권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은 일본에서도 육상 세계선수권 대회가 열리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한국 육상 최초로 실외 세계선수권대회 우승을 노리는 스마일 점퍼 우상혁 선수가 남자 높이뛰기 예선에서 2m 25를 넘어서 3위로 결선에 올랐습니다. 첫 관문을 무난하게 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세계선수권대회 세 차례 우승한 카타르의 바심 선수는 이번에 발 부상 때문에 불참을 했고요. 예선에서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점퍼는 우크라이나의 도로슈크와 일본의 료이치 두 명이었습니다. 우상혁 선수의 라이벌이자 2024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뉴질랜드의 해미시커는 공동 5위로 결선에 올랐는데요. 우상혁 선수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 16일 오후 8시 36분에 시작하는 결승에서 우승에 도전하게 되는데 우승 소식을 꼭 전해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육상과 양궁 더불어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가득한데, 그런데 또 프로 배구 컵 대회가 개막을 했죠. 그런데 갑자기 경기가 취소됐다가 재개가 되는 등 논란이 많았습니다. 왜 그런 건가요?
네. 일단 이 프로축구 컵 대회는 정기리그를 앞두고 전초전의 성격으로 열리고 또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외국인 선수까지 모두 출전하게 하겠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정말 기대를 많이 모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국제배구연맹이 프로배구 컵 대회가 세계 남자 배구 선수권 대회 이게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12일부터 28일까지 열리는데 이 기간과 겹친다는 이유로 대회 개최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일단 대회를 시작을 했거든요. 개막전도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코보의 생각은 대회를 시작한 뒤에 추후 승인을 받겠다 이런 생각으로 13일 계획대로 OK저축은행과 현대캐피탈의 컵대회 개막전을 진행을 했는데 근데 갑자기 이어 열릴 예정이던 KB손해보험 대 삼성화재전은 돌연 연기를 하고 대회를 전면 취소했다가 다시 조건부 승인을 답변을 받아서 대회 취소 9시간 만에 일정을 조정해서 컵대회 재개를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선수는 경기에 나설 수 없고 해외 초청팀도 참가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코보는 컵대회를 좀 이벤트 경기로 규정을 했는데 국제배구연맹은 컵대회를 이벤트성 대회가 아니라 정식 대회로 간주를 하고 엄격한 잣대를 들이민 건데요. 물론 이제 코보의 상황도 이해는 되지만 어찌됐든 이런 상황을 만든 코보가 비판을 피하기는 좀 어려운 입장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개막전까지 진행했는데 팬들의 아쉬움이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포츠 전문 작가 이유미 씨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계명산의 아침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8시 30분부터 57분까지 청취하실 수 있고요. KBS 충주 유튜브 채널에서도 실시간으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방송 내용 관련 댓글도 참여 가능합니다. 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